할렐루야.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들과 함께하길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그렇게 인사 한번 나눠보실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렇게 인사 나눠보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인사 나누실 때에는 건강하게 살아가십시다. 이렇게 인사 한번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하게 살아가십시다. 세상에서 가장 힘든 일 중에 하나가 아무도 보지 않는 곳에서 나를 속이지 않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지켜보는 곳에서는 아무래도 타인들의 귀와 또 눈을 의식할 수밖에 없게 되겠지요. 그래서 더욱 조심하고 경계하는 것이 아마 당연한 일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홀로 있을 때는 아무래도 마음이 풀리기도 하고 느슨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혼자 있는 곳에서 더욱 삼가해야 한다는 것이 옛 선현들의 기본적인 철학이었었습니다. 조선 명종 때 문신이었던 임권 선생이라고 있습니다. 이분은 어떤 철학을 가지고 있었냐 하면 홀로 있을 때 자신을 속이지 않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인생의 모습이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이런 철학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갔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 이야기를 가만히 듣고 눈을 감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에게는 더욱더 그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남들이 보는 곳이든 안 보는 곳이든지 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눈을 항상 마음속에 두고 살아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과연 내 삶이 어떠한 모습일까? 하나님이 바라보실 때에 내가 바른 삶을 살아가고 있을까? 아니, 내가 생각하는 이 생각까지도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에 합당한 그런 마음을 갖고 계실까라고 하는 겁니다. 남들이 보는 곳에서는요, 남의 눈에 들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 하다가 혼자 있을 때에는 여지없이 양심을 팔고 마음을 무너뜨리고 살아가는 삶이 요즘 내 삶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홀로 있는 곳에서 더욱 나를 속이지 말아라. 이 말은 우리 마음속에 평생 새기고 잊지 말고 실천해야 할, 명심해야 될 그런 귀한 가르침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본문의 말씀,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신앙과 생활에 대한 교훈의 메시지입니다. 특별히 3절과 4절 말씀에 보면은 세 가지 교훈이 강조되어져 있어요. 그것이 뭐냐 하면 조심해라, 경계해라, 용서해라 라는 말씀입니다. 성경을 가만히 읽다 보면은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은 성경에는 딱 두 가지 이야기입니다. 해라, 하지 마라 라는 얘기입니다.
이 두 가지 명령으로 구분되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이라는 구절은 단 한 군데라도 없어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완충지대가 없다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적당히 믿고 적당히 타협하고 적당히 절충하는 것이 하나님 말씀에는 용납되어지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십계명의 구조만 해도 그렇습니다. 우상을 섬기든지 하나님을 섬기든지 둘 중에 하나 택해라 라는 말씀입니다. 살인을 하든지 하지 말든지 하라는 얘기예요. 계명은 좋은 것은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대로 나쁜 것은 계명 속에서도 하지 말라라고 우리들에게 교훈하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명령대로 하라는 것은 하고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우리들 신앙생활에서 올바른 신앙생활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명령을 찾고 그 명령에 대해서 실천하는 결단을 내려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제일 먼저로 스스로 조심하라는 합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함께 인사 나눠보실까요? 서로서로 조심합시다. 그렇게 인사합시다. 아멘. 스스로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1절 2절 말씀에 보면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실족하게 하려거든 차라리 그 목에 연자맷돌을 메어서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낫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본래 이 실족하게 한다는 말 뜻이 무슨 말씀입니까? 짐승을 잡기 위해서 파놓은 함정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남을 넘어뜨리고 남을 불행하게 하기 위해서 함정을 파놓고 거기에 빠지게 하는 행위를 남을 실족시킨다는 얘기예요. 1절 말씀에 보면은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다지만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이것은 우리 인간의 심성이 어떠한지를 잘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부지중에 그렇게 실족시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세상에는 함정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여기저기 도사리고 있습니다. 남을 해롭게 하고 무너뜨리고 파멸시키기 위해서 파놓은 함정이 여기저기 놓여져 있다는 얘기예요. 심지어는 이 교회 안에도 우리를 실족시키고 넘어뜨리고 해롭게 하고 우리를 파멸시키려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함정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그 함정에 빠져서 지금도 여전히 허우적거리는 사람들이 여기저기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오늘 주님은 1절 말씀에 남을 실족시키는 사람은 화가 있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화는 재앙과 심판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2절 말씀에 계속해서 보면 남을 실족하게 한 사람이 받아야 할 화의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무슨 화의 내용입니까? 연자맷돌을 그 목에 메고 바닷물에 빠지는 것이 차라리 낫다는 얘기예요. 고대 로마에 보면은 그 로마의 공공질서를 파괴하고 어지럽히고 그 나라의 안녕을 더럽히는 사람들의 목에 연자맷돌을 메고 바다에 던지는 사형법이 존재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한마디로 남을 실족시키는 사람은 그 사람은 살 가치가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남을 실족시키는 비열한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헛소문을 퍼뜨리는 겁니다. 중상모략하고 남을 헐뜯습니다. 상처냅니다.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합니다. 근거 없는 말을 퍼뜨리는 행위들을 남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연자맷돌을 메고 깊은 바다에 빠지는 것이 낫다고 우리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한마디로 그런 사람들은 세상에 살 가치가 없다고 예수님은 판단하신 겁니다. 얼마나 무서운 교훈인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 말씀 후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거기에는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스스로 조심해서 함정에 빠지지 말라는 말씀이지요. 공중을 날아다니는 참새도 욕심을 부리지 않으면 그 새는 그물에 걸리지 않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물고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끼라는 유혹을 물리치면 절대로 낚시에 걸리지 않는다고 얘기를 해요. 그 미끼도 어떤 미끼입니까? 싱싱하고 살아있는 미끼를 욕심내지 않으면 괜찮다고 얘기를 합니다. 잡힌 물고기는 무조건 욕심이 많은 물고기예요. 쥐도 욕심을 부려서 안방으로 들어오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쥐덫에 걸리든지 끈끈이에 걸리든지 아니면 빗자루에 맞아 죽게 마련입니다. 이 세상에 함정이 많이 있지만 스스로 조심하는 사람들은 그 함정에 빠지지 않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스스로 조심하는 것은 스스로 자기 욕심을 제어하라는 얘기예요. 우리는 흔히 인격자다, 인격자다, 인격적이다 라는 얘기를 많이 씁니다. 여러분들 인격자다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 줄 아십니까? 인격자라고 하는 것은 자기 욕망을 제어하고 자기 스스로 분수를 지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을 가져다가 인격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많이 배우고 덕망이 쌓여져서 누가 뭐라 그러든 허허 껄껄 웃는 사람을 인격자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자기 입술도 다스리지 못하는 채 해프게 놀려대고 욕망도 다스리지 못해서 실수를 저지르는 사람을 인격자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내 입술, 내 마음, 내 행동은 내가 지켜야지 된다는 얘기예요. 가령 말이 예쁜 사람이 친구에게 나는 입술이 가벼운데 야, 네가 내 입술 좀 지켜줄래? 막아줘. 그렇게 한다면 여러분들 가능하겠습니까? 여러분들 스스로 조심하라는 말씀에 주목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다음은 스스로 조심해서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는 일을 하지 말라는 말씀이에요. 내가 잘못해서 함정에 빠지는 것도 잘못입니다만은 남을 빠뜨리기 위해 함정을 파는 것은 더 큰 잘못이라는 얘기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에 장난치는 것을 참 좋아했습니다. 지금은 그곳이 경기도 부천 중동이라고 하는 아주 어마어마한 동네가 되었는데요. 그곳에 제가 어렸을 때에는 논과 밭이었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학교를 갔다 다녀오다가 보면 친구들 몇몇이 3, 3, 5 모여서 쪽대를 들고 그 송내동 쪽을 향해서 그 물고기를 잡으러 다니고 그랬습니다. 쪽대를 들고 들판을 다니고 또 논두렁을 나가다 보면은 논두렁 양옆에 긴 풀이 자라게 된 마련입니다. 그래서 뒤에 따라오는 아이들이 넘어지게 하려고 그 긴 풀을 이렇게 묶어다가 몰래 이렇게 놔둬요. 그러면 오다가 툭 넘어지고 툭 넘어지고 계속 그걸 수십 개를 만들어 놓고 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끼리 놀다가 나중에 날이 어둑어둑해져서 야, 이제 어두워졌으니까 집에 가자 해서 집으로 오는데 그만 친구들과 제가 계속해서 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앉아서 왜 우리가 자꾸 넘어지지 넘어지지 생각을 해보니까 아, 우리가 그 묶어놓은 그 풀에 우리가 넘어지고 있구나 하면서 그 후회를 하면서 되돌아온 적이 있습니다. 자업자득이라는 말이 있지요. 내가 뿌리고 내가 거둔다는 말과 같습니다. 남을 해치기 위해 함정을 파면 내 자신이 그 함정에 빠지게 되어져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것을 알고 스스로 조심하라고 오늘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인간이 만든 법칙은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자연의 법칙은 정직하고 정당합니다. 콩을 심으면 콩이 납니다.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두게 되어져 있어요. 신앙의 법칙도 아주 정직합니다. 믿으면 구원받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으면 천국을 소유하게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들 반대로 어떻습니까? 안 믿으면 구원받지 못하는 겁니다. 구원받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지옥에 가게 되어져 있어요. 여러분들 충성하면 상을 받게 되어져 있습니다. 반대로 불충성하면 벌을 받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남을 해치기 위해 함정을 파면 자기가 그 함정에 빠지게 마련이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님은 스스로 조심해라 라는 말씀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로 경계하라는 말씀입니다. 옆 사람들과 인사 나눠보실까요? 경계합시다. 그렇게 인사 나눠보시겠습니다.
오늘 본문 3절 마지막쯤에 보면은 만일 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경계하라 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 말씀이 주는 몇 가지 교훈이 있는데 제일 먼저는 죄 자체를 경계하라는 말씀입니다. 죄는 언제나 하나님의 명령을 등지게 하게 마련입니다. 기도하지 않게 하고요, 말씀을 멀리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거역하게 만드는 것이 죄의 근성입니다. 그 죄를 경계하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금방 죄의 종이 돼버리고 죄의 모습 덩어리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죄가 없는 곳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디가 죄가 없는 곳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이 머무는 그곳은 그 어디가 되었든지 간에 죄가 있다는 얘기예요. 예배당 이 자체에도 죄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이 죄를 짓고 왔기 때문에 이곳은 죄로 가득한 곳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이 예배당이 거룩한 곳이 되는 것이 뭔 줄 아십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구별했기 때문에 이 제단이 거룩한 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안방에도 사무실에도 여러분들 일터에도 차 안에도 죄는 도사리고 있어요. 그러나 그 죄를 경계하지 않으면 죄가 나의 삶의 주인이 되고 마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죄의 유혹자를 경계하라는 말씀입니다. 요즘을 살아가는 경우에는 죄의 감염 경로가 정확하게 정해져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죄를 배우고 닮고 세례당하는 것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것이 뭡니까? 사람과 매스컴이라는 얘기예요. 사람을 통해서 죄를 배우고 익히게 되는 겁니다. 처음에는 저 사람이 왜 저러지? 저거는 안 되는 건데, 저건 잘못된 건데 하다가 어느새 나도 모르게 그렇게 따라가고 있는 겁니다. 좋은 친구는 좋은 영향을 주게 마련이지만 나쁜 친구는 어떤 영향을 줍니까? 나쁜 영향을 주게 되어져 있다는 얘기예요. 술꾼과 사귀게 되면 술 먹게 되어져 있어요. 노름꾼과 사귀게 되면 늘 노름만 됩니다. 숫자를 봐도 도리짓고 땡을 맞추려고 그래요. 아, 3파구의 5땡이구나. 어떻게 제가 그렇게 아냐고요? 그리고 신문이나 잡지, 텔레비전이나 영화, 심지어 요즘에 컴퓨터 때문에 우리 청소년들은 이 스마트폰 때문에 죄의 모습을 버릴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것을 우리는 경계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람을 골라서는 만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를 짓는 사람과 죄로 나를 유혹하는 사람은 분명히 경계해야 되는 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죄를 범한다면 당연히 경계해야지 돼요. 그래야 바른 신앙과 바른 삶을 저와 여러분들이 지켜나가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 용서하라는 말씀입니다. 우리 옆 사람들과 인사 나눠보실까요? 용서합시다. 이렇게 인사 나눠보시겠습니다. 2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회개하거든 용서해라 라는 말씀입니다. 회개하거든 용서해 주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 용서의 단서가 붙어져 있습니다. 회개하거든 말입니다. 회개하거든 용서하라는 말씀이에요. 다윗이 죄를 짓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 용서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범죄하고 회개했을 때 하나님은 용서해 주셨다는 말씀이에요. 탕자의 비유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서 방탕한 삶을 살다가 돌아왔을 때에, 회개하고 돌아왔을 때에 그 아버지는 용서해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자비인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사람이 진정으로 회개했느냐는 얘기예요. 진정으로 회개했느냐는 겁니다. 여러분들 진정으로 그 사람이 어떻게 회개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성경 시편 51편 다윗이 회개했던 시를 우리가 비추어 보면서 7가지로 제가 요약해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것. 예, 그게 첫 번째입니다. 진정한 회개의 첫 번째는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 잘못을 뉘우치는 것. 따라하십시다. 그 잘못을 뉘우치는 것. 아멘. 세 번째는 그 잘못을 아파하는 것. 아멘. 네 번째는 그 잘못을 고백하는 것. 아멘. 다섯 번째는 그 잘못에 대한 용서를 구하는 것. 여섯 번째는 다시는 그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는 것. 마지막 일곱 번째, 조금만 힘내세요. 조금만 힘내세요. 일곱 번째입니다. 하나님께로 온전히 돌아오는 겁니다. 아멘. 이것이 참 회개의 과정입니다. 김장호 목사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시편 51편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자기의 침상을 눈물로 적시면서 회개했던 단계가 이 7가지 단계인 줄 여러분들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치고 아파하고 고백하고 용서를 구하고 되풀이하지 않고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오는 것이 진정한 회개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 4절 말씀에 보면 회개한 사람을 용서하는 우리들의 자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루에 7번 죄를 짓고 7번 회개하면 용서해 주라고 얘기를 했어요. 마태복음 18장 22절 말씀에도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주라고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유대인의 랍비들은 3번까지 용서해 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우리 예수님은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나 단 회개할 때 말입니다. 진정한 회개를 할 때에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해 주라고 하신 줄 여러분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용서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나 자신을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지은 죄는 셀 수도 없고 잴 수도 없습니다. 지금 여전히 죄를 짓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 진정으로 뉘우치고 회개하면 우리 주님 용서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받은 사랑을 생각하고 내가 받은 용서를 생각해야 남을 용서할 수 있는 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결단의 기도를 드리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 스스로 조심하고 경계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이 시간 입술을 열어 마음을 모아 잠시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게 믿음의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내 스스로 조심하고 경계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패역한 세대에 믿음을 온전히 지킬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내 삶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거룩하게 구별하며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 내 삶이 부유해주고 범사에 감사하는 심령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내 믿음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온전히 드리길 원하오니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아버지 할렐루야. 사랑이신 하나님, 우리들의 삶을 지켜주시사 저희들로 스스로 조심하고 경계하고 용서하는 삶을 살도록 말씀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내 삶에 주님의 형상이 나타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